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 사랑, 영광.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평소에 못했던 감사, 사랑의 고백을 많이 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할 것도 사랑, 영광 돌릴 것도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한 주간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말씀 시작합니다.
크게 감사할 일들은 무엇을 드려서 감사할 것이 아니라 입으로 감사하고 마음과 생각으로 감사하고 행실로 감사해야 된다. 사랑으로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며 감사해야 된다.
우주세계뿐만 아니라 지구 세상을 아름답고 살기 좋게 창조해 주신 하나님께 매일 감사하고 사랑하며 영광을 돌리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것들을 쓰기만 하고 감사하지 않는 자들의 몫까지 우리가 감사와 사랑의 영광을 돌려야 된다.
하나님이 긴긴 세월 동안 수고하셨으니 우리도 그 기간까지는 영광을 돌려야 됨이 마땅하다. 그러나 인간은 그때까지 못 사니 지구 세상에 사는 동안에 그 영광을 다 돌리고 살아야 마땅하다.
감사는 하나님께 잘 받았다고 전해드리는 답변이자 보답이다. 하나님께 우주와 천지 만물과 지구를 받았으니 그 보답으로 감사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니 그 보답으로 사랑해 드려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과 성령님께 감사하고 사랑할수록 하나님과 성령님은 더 축복해 주신다. 더 얻는 방법은 더 감사하고 사랑하며 영광 돌리는 생활을 하는 것이다.
과거에도 현재도 앞날에도 하나님과 성령님이 매일 성례사를 돕고 함께해 주심을 깨닫고 매일 감사하고 사랑하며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신앙의 대걸작품을 만들려면 몸부림이 있어야 된다. 신앙은 몸부림을 치며 행하는 대로 더 만들어진다.
현실의 어려움과 고통을 겪을수록 그 가운데 하나님이 돕고 함께해 주심을 깨닫고 더 많은 감사와 사랑과 영광을 돌리며 행한다면 자기 신앙도 대걸작품으로 만들어지고 하나님도 기뻐하시며 더 돕고 사랑해 주시고 같이 행해 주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목적의 뜻을 다 이뤄놓고 하나님의 역사를 더 빛나게 하는 삶을 살고 있다. 그동안 모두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기 위해 목숨 걸고 청춘을 불사르며 미련도 없이 행했다. 이제는 우리를 매일 돕고 사랑해 주시는 성삼위일체께 매일 감사하고 사랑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자.
감사와 사랑은 때에 맞춰 즉시 드려야 된다. 감사와 사랑을 쌓아 놓았다가 밀려서 드리면 이치에 맞지도 않고 가치도 없고 실감도 안 난다.
세월이 다간 후에 감사와 사랑을 드린 자는 상대가 늙어서 세상을 떠나기 전날에 빚을 갚는 자와 같다.
아멘. 네, 오늘 말씀 감사와 사랑의 고백을 통해서 꼭 실천하는 저희들 되도록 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때에 맞는 감사, 사랑 지금 즉시 드려야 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 사랑, 영광.
하나님께 감사, 사랑, 영광.
감사합니다.
안녕.